잠시 일을 합니다.
마음이 좋지 않겠군요.
와, 나 진짜 처음 먹어보는 건데.
간단하게 메뉴 설명해 드릴게요.
네.
Pulled pork spare rib brisket인데 brisket은 소 앞다리살의 차돌 양지 부분이어서 가장 먼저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빵을 반으로 갈라서 고기, 소스, 야채를 햄버거처럼 넣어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그리고 spinach는 고기나 빵에 찍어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와, 뭐야 이거. 이걸 싸 먹으라고?
생으로 먹으려고.
고생하셨습니다. 나 줘.
형이 또 먹는 맛이 있어요.
어떻게 먹으라고? 로닝빵을 갈라? 이게 뭐라고요, 이름이?
Brisket.
Brisket?
양지랑 차돌이야.
근데 이게 <laughs> 얼마라고요? 이게 얼마라고요?
이게 10만 원.
고생했어요.
맛있어. 음, 음,
아, 이런 smoke함이 있네.
음. 괜찮아?
맛있는데?
맛있어? 어, 다행이다.
되게 막 난 엄청 deep한 smoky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닌데? 몇 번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
맛이 다양해. 돼지도 있어.
이게 돼지야?
이건 돼지야, 이건.
아,
맛있는데?
석기라서 그런 거 아니야? 우리가?
마늘도 있네.
맛있어.
마늘 좋아하는 거 있네.
처음 먹어봐서 이게 맞는 맛인지를 모르는 것 뿐이지 맛있는데?
맞는 맛이야. 어우, 보이.
잘 쌌다.
됐어, 이제?
됐어?
응? 응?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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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찍혔어.
존나 좋아. 번개도 이렇게 치고.
오.
물이 시원한데? 아, 살짝 덥다 싶으면 바로 입수하고.
오.
너무
오. 번개까지 엄청 예쁘게 찍혔어. 수변공원이 없어졌대요.
좀 깔끔해지긴 했네.
여러분, 저희는 낮잠을 한 3시간 자고 일어나서 나올까 말까 하다가 지금 나왔어요. 지금 현재 시각 새벽 2시입니다. 꿀잠 자고 나왔어요. 또 뭔가 출출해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싸고
24시라 그래서 먹으러 왔습니다. 아무도 없어. 와.
아무도 없어. 우리밖에 없어.
와. 근데 없을만해.
왜?
시간이. 안녕하세요.
보고 그럼 소주 먹자.
대선.
소주 이 정도면 될 것 같지 않아?
맞아, 사실.
고민을 한다고?
감사합니다. 고민할 수 있지.
그냥 아,
부산에선 대선을 먹어줘야죠. 와. 안 짜져? 근데 국밥은 약간 이렇게 뜨겁게 먹어야 맛있지. 순수. 순정.
던정.
새우도 오. 아. 사실 국밥은 나는 <laughs> 본인이 만들어 먹는 음식이라 생각해. 그러니까 간에 맞춰서 좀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나는 픽은 청양고추야.
그치. 그치. 커스텀이지. 어,
근데 냄새가 장난 아니다 이거? 국물 한번 먹어도 될까?
이 밤에는 난 이게 맞다고 봐서.
얼큰?
어.
그래? 내장에다가 새우젓을. 해장할 것도 없었는데 거의 해장하고 있는 느낌인데?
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만두가 좀 희한하게 생겼네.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국밥의 마지막 관문은 밥을 만 다음 들깨가루 잔뜩 넣는다. 나의 마지막 관문. 하나,
알.
둘, 이거 맞아? 할 정도로 넣는다. 다 먹고 이에 낄 정도로 넣는다.
또 내 빼주겠지.
아, 오는 날에는 항상 해무가 껴있네요. 바다야, 안녕. <laughs> 오, 들리도록 보고 가겠습니다. 오, 추워. 하하하하하. 저희가 내일 아침에 러닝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러닝 <laughs> 연습하러 러닝 지금 워밍업 중이세요. <laughs>
생각 이렇게 11일부터 1층 시간까지.
네. 내일 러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책 조금 하다가 들어갈 거예요. 안녕. 자기는 쉬기라도 했지 난 바로 나왔어. 저는 러닝하기로 했는데 12시에 일어나서 지금 나가니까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비 오는데 러닝을 해보고 바다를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잡아.
워터밤. <laughs> 안녕하세요.
좋아요?
네!
저희 러닝크루 제일 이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와, 결혼해요. 우와. 나이스.
저희는 간단하게 해수욕장 했고요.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밀면 먹을 거예요. 충마치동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여기 먹었던 데 옆집이에요. 원육수.
맛있던데?
따다다단. 일단 만두도 나올 거예요. 오, 시원하다.
오, 냉면 양이 있네. 잘라야겠다, 이거.
왜 열어져 있어?
양이 꽤 세네. 어?
열어져 있어, 원래?
까면서 온 것 같은데?
아닌데?
진짜로? 병분량이다, 이거.
나 나에게 병불량이 있어.
병분량. 어, 있어, 있어. 어, 많어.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안 열려요, 이거.
병분량인 것 같아.
만두까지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어?
왜?
간식초 맛이 나지? 수정과 맛이 나는데?
응? 한약재 느낌이야? 응?
수정과
응. 한약재를 넣었나?
맛이 나는데?
그지? 응? 이거는. 응?
감사합니다.
맞네. 맞네. 응?
원래 이런 맛인가? 좀 당황스러워. 지금 몇 시고? 2시 됐나?
반.
2시 반?
응.
자.
그래.
야.
물 먼저.
피클 먹을까? 피클 새로.
또 살짝.
완전 다른 맛이 되긴 했어.
아, 그래?
어.
그래? 그럴 수가 있어?
뭐지? 어. 아니, 진짜로.
그 조금으로?
많이 안 넣었잖아.
그 조금으로?
어.
어, 일부러 조금 넣은 거야. 나중에 더 넣으려고. 그래?
안 나, 맛이. 그 약재 맛이 안 나.
여기도 90년대생.
맘대로 되는 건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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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자지?
뭔가 이거 넣으면 만둣국 아니야?
아, 이거 진짜 마음에 안 드네. 계엄 연도에 구매하신 것 같은데. 나보다 나이 많아 될 것 같아. 아, 진짜로. 성능이 그냥 거의
아, 여기 안 돼요.
이것도 비싸면 뭐 응?
식초 두 갈래로 나오잖아.
응.
밀면집 와서 만둣국 먹기. 뭐야? 옆집에서 소면사리 좀 갖고 올까?
음식도 매우 마음에 들어요.
어.
7시 한 2, 30분쯤 이렇게 보이지 않을까? 그 세상
많고 많은 고추. 이거 맞나?
식초도 좀 줄까?
응.
질질 새겨.
맛이 안 나.
있어? 있어?
여기는 꼭 식초를 넣어서 드세요. 이 말이 사실이었어요. 식초를 넣어 드시면.
맞아. 사장님 말 들으세요. 오이 제거하시고.
밀면집에서 만둣국을 거의. <laughs>
근데 만둣국입니다.
진짜 이거 맛집이에요.
짜잔. 육수 맛지만 네 번째 같습니다.
지금 육수만 리필을 지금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어. 저 이게 약간 있어요. 이거 갓 뜬 뜨거운 거, 이거 조금 식힌 거.
그치, 살짝 스테이크 굽기처럼 웰던, 미디움, 레어 같이 단계별로 만들어서 먹기 가능합니다.
할 수 있다. 먹을 수 있습니다. 강추. 아, 참고로 메뉴엔 없어요.